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유캐스트 윰기자입니다. 게임 배틀그라운드의 게임사 크래프톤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크래프톤이 이번 8월에 코스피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최근 공모주 투자가 인기를 끌면서 크래프톤의 공모주 투자에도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근데 공모가를 너무 높이 잡은 건 아니냐라는 논란이 좀 많이 나왔었죠. 이번 시간엔 크래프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크래프톤의 사업 현황이랑 강점과 약점, 그리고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기업 가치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기업의 가치를 볼 때는 우선 기업이 돈을 잘 버는지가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죠. 그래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래프톤의 2017년 매출은 3,104억 원, 2018년은 1조 1,200억 원, 2019년은 1조 879억 원, 2020년엔 1조 6,704억 원을 기록을 했어요. 영업이익은 2017년 266억 원, 2018년 3,003억 원, 2019년 3,593억 원, 2020년 7,739억 원이었죠. 최근 영업이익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 2017년엔 8.6%였지만 2018년엔 26.8%, 2019년엔 33.0%, 2020년엔 46.3%였습니다. 크래프톤의 실적이 이렇게 좋아지고 영업이익률이 높아지는 건 주요 캐시카우인 배틀그라운드 덕분이에요. 배틀그라운드는 PC 온라인 게임으로 2017년 12월에, 모바일 게임으로는 2018년 5월에 출시가 됐죠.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출시 이후에 크래프톤의 2018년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크래프톤의 매출이 2019년 감소했다가 2020년에 다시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모바일 화평 정영이 중국에서 2019년 5월에 출시가 됐고 같은 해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로 인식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화평 정영은 크래프톤이 기술 자문을 한 게임인데 사실상 배틀그라운드의 중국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신규 게임은 사실상 중국으로 바로 서비스하는 게 어려운 상황이라서 이러한 방식을 사용을 한 것이죠. 영업이익률은 2019년부터 급상승했습니다. 2020년에 46.3%였는데 이 의미는 100원을 벌어서 46원의 수익이 났다는 의미예요. 이게 어느 정도로 높은 수준이냐면 2020년 기준으로 넥슨의 영업이익률은 38%, NC소프트의 영업이익률은 34.1%였죠. 게임사들의 영업이익률이 비교적 높은 편이긴 합니다. 삼성전자의 영업이익률은 15.20%였죠.
크래프톤이 이전에는 PC 온라인 게임인 테라를 출시를 했었는데요. 테라도 흥행에 성공을 한 편이긴 하지만 크래프톤을 지금과 같이 한 단계 jump up 시킨 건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 덕분입니다. 다음으로 크래프톤의 강점을 살펴볼게요. 보통 크래프톤의 강점을 꼽으라고 하면은 앞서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배틀그라운드 IP예요. IP는 지적 재산권을 얘기를 하고 이 지적 재산권이라는 건 콘텐츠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배틀그라운드 IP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는 배틀그라운드를 온라인 게임으로 만들고 이 세계관과 내용으로 모바일 버전으로 만들고 이 세계관으로 영화나 애니메이션, 소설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의미죠. 아직 배틀그라운드가 게임을 넘어 다른 콘텐츠로의 확장이 본격화된 건 아닙니다. 다만 배틀그라운드의 IP가 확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회사 측의 의견은 배틀그라운드의 인기 덕분이에요. 현재 크래프톤의 대부분의 매출은 배틀그라운드에서 나옵니다. 특히나 모바일 버전 배틀그라운드에서죠. 크래프톤의 2020년 매출에서 PC게임의 비중이 15.9%, 모바일 게임 비중이 80.3%였는데요. 이 모바일 게임 중 대부분이 배틀그라운드 게임입니다. 지역별로 보면 아시아에서 배틀그라운드의 인기가 높은데요. 2020년 크래프톤의 전체 매출 비중 중 한국을 제외한 아시아 매출 비중이 85.8%, 북미 및 유럽이 7.8%, 한국이 5.3%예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아시아에서도 중국에서 꽤나 높은 인기를 얻고 있고 인도와 중동 지역에서는 프리미엄 게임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인도 시장에서는 지난해 게임 매출 순위 1위, 누적 다운로드 2.7억 건을 돌파했어요. 또 중동, 아프리카 16개국 중 15개국에서 매출 순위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인도와 중동, 아프리카에서 좋은 성과를 얻은 국내 게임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더욱 놀라운 성과죠. 게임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충성 팬들도 많을 테고 배틀그라운드 세계관과 스토리를 다른 콘텐츠로 확장해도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회사 측은 보고 있죠. 그래서 IPO 간담회에서도 김창한 크래프톤 대표는 기존 팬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선사해 펍지 유니버스를 확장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죠. 이번 크래프톤 IPO 공모 가격을 결정할 때도 기업 가치 비교 대상으로 월트 디즈니와 워너뮤직 등을 선정을 했었는데요. 게임 회사를 넘어 글로벌 콘텐츠 기업으로 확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비판은 높았고 금융감독원에서 정정 요청을 했었죠. 이에 대한 설명은 잠시 후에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아무튼 크래프톤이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배틀그라운드 덕분이었죠. 대단한 성과입니다.
그렇다면 크래프톤의 약점은 무엇일까요? 역시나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크래프톤이 가진 IP 중 강력한 IP가 배틀그라운드 하나라는 점이에요. 인기 있는 IP가 하나지만 크래프톤이 이렇게 자신 있는 건 NC소프트의 리니지 때문이죠. NC소프트는 리니지 IP로 지금껏 국내 상위 게임사로 굳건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리니지 이후에 아이온 그리고 블레이드 앤드 소울이나 다른 여러 게임을 출시를 했지만 리니지를 넘어서지는 못했었죠. 리니지는 온라인 PC 게임으로는 1998년에 처음 출시가 됐었고 2003년에 리니지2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2016년, 2017년, 2019년에 차례로 모바일 게임인 리니지2 레볼루션, 리니지 M, 리니지2M을 출시를 했었죠. 리니지2 레볼루션은 넷마블이 NC소프트로부터 IP를 받아서 가지고 개발한 게임이에요. 리니지 게임이 출시될 때마다 NC소프트의 매출은 한 단계 jump up 했었죠. 리니지가 처음 출시된 게 20년을 넘었지만 여전히 리니지의 팬층은 두텁습니다. 게임을 오래 즐길수록 아이템과 노하우가 쌓이게 돼서 게이머들은 정말 더 재밌는 다른 대체 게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 기존에 즐기던 게임을 계속 사용을 하죠. 리니지 외에도 넥슨의 던전앤파이터, 그리고 위메이드의 미래전설, 그리고 스마일게이트의 크로스파이어 등도 10년 넘게 인기를 얻고 있는 게임들이고 게임사를 먹여 살리는 게임이죠. 물론 이렇게 오랫동안 게임사를 먹여 살리는 게임들도 있지만 배틀그라운드는 아직 출시된 지 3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얼마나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른 게임사들도 하나의 게임으로는 높은 수익을 오랫동안 유지했듯이 크래프톤도 그렇게 될 거야 라고 말하기는 아직 시기상조긴 한 것 같아요. 다양한 게임에서 수익을 내지 못한다는 약점은 앞서 언급한 게임사들도 항상 지적을 받아왔던 일이죠. 이러한 지적이 주가에 영향을 주기도 하죠. NC소프트의 주가 측면에서 보면 리니지라는 강력한 IP를 갖고 있지만 모바일 게임으로는 다시 대박을 터뜨리기 전까지는 주식이 크게 상승하지는 않았어요. 또 크래프톤은 중동과 아프리카, 인도 시장에서의 인기를 강조하고 있지만 이 또한 약점이 될 수도 있죠. 중동, 아프리카 시장은 아직 크지가 않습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이들 시장에서 모바일 게임 시장 자체를 키우는 역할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모르는 일이죠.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게임 백서에 따르면 세계 게임 시장에서 시장 규모 10위 안에 드는 국가들 중에서 이들 국가는 없었어요. 권역별 모바일 게임 시장 규모를 보면 아프리카는 집계조차 아예 되고 있지 않고요. 아시아 시장이 꽤 크지만 중국이 절반 이상 차지하고 있죠. 배틀그라운드의 매출은 결국 중국에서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중동, 인도, 아프리카 시장에서 인기를 얻고 있지만 시장 자체가 크지 않다는 점은 한계점이죠.
크래프톤의 배틀그라운드 성과 자체는 대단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번에 상장을 하면서 공모가 산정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크래프톤은 배틀그라운드 IP를 통해서 유니버스를 만들고 콘텐츠 채널을 다양화하겠다며 월트 디즈니와 워너뮤직을 기업가치 비교 대상으로 꼽았죠. 하지만 배틀그라운드가 유니버스가 되기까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이를 목표로 삼을 수는 있지만 아직 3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콘텐츠 IP이기 때문에 이를 확정적으로 말하면서 기업 가치를 삼는 기반으로 하기에는 위험이 좀 있죠. 더군다나 이렇게 측정한 기업 가치를 기반으로 일반 투자자에게 주식을 판다는 건 일반 투자자에게도 리스크가 꽤 높죠. 그리고 크래프톤이 게임을 잘 만들 수는 있겠지만 다른 콘텐츠에서는 아직 성과를 보여주지는 못했죠. 아무리 게임과 영화, 드라마, 소설 등이 콘텐츠라는 하나의 산업으로 불린다고 하지만 영화, 애니메이션, 소설, 음악 등은 엄연히 다른 영역이에요. 게임의 IP를 영화한 사례는 몇 차례 있었지만 성공한 사례는 거의 없었죠. 또 어떤 게임이 성공할지 미리 예측하기 어려운 것처럼 영화나 드라마, 소설 등도 어떤 것이 성공할지 어떤 것이 대박을 칠지를 미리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크래프톤이 현재 정정신고서를 통해 기업가치 비교 기업을 디즈니와 워너뮤직은 제외를 하고 게임사로 변경을 하긴 했지만 크래프톤은 이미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번 확정된 공모가로 시가총액을 계산을 해보면 크래프톤의 시가총액은 24조 원 규모예요. 7월 30일 기준 NC소프트의 기업가치는 18조 원이고 넥슨이 약 22조 원이죠. 시가총액 24조 원은 7월 30일 기준으로 국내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16위에 해당하고요. SK이노베이션보다 바로 위입니다. 크래프톤의 공모가 선정이나 이번 상장에 대해서는 비판받는 점이 또 더 여러 개가 있는데요. 저희 에피소드를 통해서는 크래프톤의 성장성과 사업성을 중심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요즘 기업 가치가 논란이 되고 있는 크래프톤이 도대체 어떤 상황이길래 이런 논란이 계속 되고 있는지 이슈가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